네, 안녕하세요. 예, 트럼프에 의해서 우크라이나행 토마호크는 물 건너갔습니다. 토마호크 우크라로 갈 계획이 없습니다. 그런데 토마호크 대신에 트럼프는 굉장히 살벌한 러시아 석유에 대한 제재를 시작했습니다. 이 차 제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러시아와 중국은 함께 굴러가는 바퀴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지금 난리가 나 있어요. 중국 군부에서 요번에 이제 장생민, 장, 장승민인데 한자로는 장생민, 장성민이라는 인간이 그 허웨이동 자리로 올라섰는데 오늘 이게 또 섬서파입니다. 한자로 섬서, 그러니까 샨시, 샨시 갱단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 샨시 갱단이 군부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의 동심원 일 번인 복건해적, 복건파, 푸지안 클리크라고 부릅니다. 복건파를 완전히 작살냈습니다. 오늘 그 같은 이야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가 국경에서 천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러시아 신부를 공격했습니다. 코페이스크에 있는 탄약 포탄 공장을 박살을 냈습니다. 회사명은 플라스트마스입니다. 아홉 명이 사망했고 다수가 부상했습니다. 또한 어, 리아잔 정유공장도 공격했습니다. 러시아 정유 생산의 오 퍼센트를 감당하고 있는 곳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이렇듯 그 러시아에 대해서 맹공을 퍼붓고 있는데, 이제 그 어제 말씀드렸듯이 영국의 스톰 섀도우 미사일, 또 같은 미사일인데 이름만 다르죠. 프랑스의 스캘프, 이런 것까지 이제 러시아 신부 공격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케이가 났단 소리죠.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듯이 그런 미사일은 그 타겟의 좌표를 지적하고, 그러니까 입력하고 운항을 하고 이런 과정의 소프트웨어에서 미국 소프트웨어를 씁니다. 그래서 미국이 오케이를 한 것으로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토마호크 대신에 유럽 무기 써서 신부 공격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자, 그런 와중에 트럼프는 토마호크에서 한 발 빼고 러시아 양대 석유 회사를 제재하고 시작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마크 루터 나토 사무총장과의 회담 직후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가로속은 제가 하는 겁니다. 토마호크를 사용하면 육 개월에서 일 년에 걸친 집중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학습 과정이 엄청납니다. 우크라 전장에서 지상발사 토마호크를 발사한다면 미국이 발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은 그럴 뜻이 없어요. 미국은 다른 나라에게 매우 정확히 목표를 타격하는 지상발사 토마호크의 사용법을 훈련시켜줄 의사가 없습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걸 씨엔엔이 다뤘던가 그랬죠. 어, 제가 말한 지 한 열흘 후쯤에 혹은 닷새 후쯤에, 원래 토마호크는 함상과 잠수함에서 발사하도록 만들어진 미사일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토마호크를 발사할 수 있는 함정이나 잠수함이 없습니다. 발사관 다 갖추고 있어야 되고 발사 시스템 갖춰야 되는데, 그러면 미국이 우크라에 토마호크를 제공한다는 건 지상발사 토마호크입니다. 미 육군과 해병대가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게 최신 무기입니다. 그냥 토마호크를 적당히 발사관만 이렇게 지상으로 옮긴 게 아니라 그 네트워크 전쟁, 그 한 부분으로서 돼 있고요. 미 육군의 모든 그 부대에 보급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미 육군의 타이폰 부대에만 보급되어 있습니다. 미 육군의 타, 그리고 해병대 일부에만 보급되어 있습니다. 미 육군의 타이폰 부대는 미 육군의 중거리 타격 능력, Mid-Range Capability, 엠알씨 그 전쟁 능력을 위한 특수부대입니다. 몇 개 부대 몇 개 안 됩니다. 그 부대가 그 regiment 단위거든요. 제가 알기로 여단 단위예요. 그래서 그 아래 battalion, 대대가 한 너댓 개 있는데 그 구성을 보면 살벌해요. 뭐 사이버전, 그 다음에 무슨 뭐 정보, 뭐 이렇게 그 살벌한 특수부대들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육군과 해병대에서도 굉장히 정예화된 특수부대가 사용하는 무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토마호크는 미국이 뭐 요번에 이제 일본에도 팔고 또 몇 개 우방국에 팝니다. 한국에는 안 팔죠. 한국은 안 파니까 현무쓰리를 개발을 해서 현무쓰리가 지금 삼천 킬로미터 가잖아요. 우리 살벌하다고요, 우리도. 그런데 미 육군은 이제 우리 주한미군이 육군 중심인데 주한미군에도 안 들어와 있어요. 이 무기가, 지상발사 토마호크가. 그 정도로 첨단이고 그 정도로 전략성이 강하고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 자체는 맞습니다. 그래서 나토 사무총장 마크 루터도 트럼프와 회담 직후에 한 말이 뭐냐면 트럼프가 토마호크를 가지고 어, 우크라이나에 주지 않기로 한 결정을 충분히 존중하며 그 배경을 이해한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 취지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카드 흔든 거죠, 그냥. 이 토마호크 이거 살벌한 무기입니다. 예, 자꾸 진화해서 발전했으니까 길이 자체로 보면 비투가 투하한 지비유 오십칠 벙커버스터와 같습니다. 무게는 지비유 오십칠 대비해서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삼천 파운드 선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벙커버스터들은 앞에 그 관통탄자라 그래가지고 앞에 이 그 지하시설물을 깨고 들어가는 특수한 굉장히 중량이 많이 나가는 애를 갖고 있어요. 그 앞에 탄도 앞대가리에. 그래서 무게 차이는 엄청나죠. 그런데 이게 이제 포, 또 탄도 폭발부 무게를 보면, 어, 지비유 오십칠은 오천삼백사십이 파운드고요. 토마호크는 천 파운드밖에 안 됩니다. 천 파운드라 그래도 오백 킬로그램예요. 맞으면 골로 가는 겁니다. 그냥. 지비유 오십칠과 비교해서 <laughs> 밖에라 그런 거지. 폭발부, 폭발부가, 순수 폭발부가 이게 오백 킬로그램다. 예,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자, 여기서 잠시 세뇌탈출 자유구독의 부탁 말씀 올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예, 붙더라도 천천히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럼프는 이제 토마호크에서 한 발 빼고 러시아 양대 석유 회사를 제재했는데 이게 어느 회사냐? 로스네프트와 루크오일입니다. 뭐 세계적인 회사들이죠. 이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 엄청나게 센 제재입니다. 너무 세서 나는 푸틴이 휴전에 동의해서 이 제재가 빨리 해제되게 빕니다. 안 그러면 푸틴 러시아 팔다리 부러지고 허리 분질러질 겁니다. 뭐 이런 식의 취지의 말을 해요. 짧으니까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Today is a very big day in terms of uh, what we're doing. Look, these are tremendous sanctions. These are very big. Those are against their two big oil companies, and we hope that they won't be on for long. We hope that uh, the war will be settled.
네. 이 보통 제재 아니다. 이거, 이거, 이거 골로 가는 거다. 근데 제가 봐도 보통 제재가 아니에요. 이런 걸 할 때는 원천 소스 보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제재 어디서 나왔나? 예, 미 재무부에서 나온 거예요. Treasury예요. 그럼 미 재무부 사이트에 가서 그 제재에 관한 발표문을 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베센트가 뭐라 그랬냐. 제재 원인이 뭐냐면 휴전에 ceasefire, ceasefire라는 용어를 쓰더라고요. 푸틴이 러시아가 휴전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제재한다예요. 주요 골자가. 이게 이제 관세에 의한 제재가 아니라 그때까지 미 트럼프는 보복 관세하겠다 뭐 그랬었죠. 러시아 석유회사 자체를 재무부의 외국인 자산관리국, 이게 저 그, 그 저기 북한 팔짝팔짝 미치게 팔짝팔짝 뛰게 만들었던 마카오 방코델타 때릴 때 이거 쓴 거 아니에요. 이거 무시무시한데요. Office of Foreign Asset Control인가 그래요. 여기에 의한 제재거든요. 그래서 로스네프트, 루코일 자회사들뿐만 아니라 그와 거래한 회사 및 금융기관도 이 차 제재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밝혀놨어요. 잠깐만, 그러면 로스네프트에 대해서 금융 서비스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미 재무부 발표에 보면 이 회사들에게 상당한 금융거래 서비스를 제공한 외국 금융기관들 역시 제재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회사들과 거래한 기업 자연인은 이 차 제재 당할 수 있습니다. Secondary sanction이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Foreign Financial Institution이라는 얘기가 정확히 나옵니다. 이유는 미국의 이 같은 발표에 실시간으로 화답해서 러시아 원유 정제유 수소 운송 선박, 이게 이제 제대로 보험도 안 들고 막 운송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ghost fleet라 유령 선단이라고 부르죠. 이 선단들을 추적해서 제재하는 거를 결의를 했고요. 러시아 액화 천연가스를 수입하는 것을 금지시키는 겨, 결정을 했습니다. 이유가 바로 실시간으로 화답을 한 거죠. 어, 이런 와중에 푸틴은 러시아 삼축 전략 핵무기 시위를 직접 감독을 했습니다. 지상발사 대륙간 탄도미사일 지금 날아가는 거 야스, 전략 원잠 탄도미사일 지금 날아가는 거 시네바, 그 다음에 전략 폭격기 순항미사일, 이 삼축 실험을 했고 그 실험을 그 시험을 그, 그, 시, 그 시위죠. 일종의 그 무력 시위를 푸틴이 직접 감독했다. 그렇게 이제 공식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런들 러시아의 큰형님, 러시아의 파트너, 러시아의 실제적인 지금 푸틴의 실제적 종주국, 중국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허웨이동 날아가 가지고 이제 뭐 중국 아홉 명 축출당했고 그 중에 여덟 명이 중국 그 중앙 군사위 멤버들이고 그러니까 핵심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상당수가 저기 그 시진핑의 동심원 일 번인 복건파, 후지엔 clique, 후지엔파라는 그런 보도가 지금 뭐 미국 주요 언론서부터 줄줄이 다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죠. 지금 상황이 그렇다고요. 한 사, 오일 전부터 말씀드렸죠.
줄줄이 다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허웨이동의 그게 제이, 중앙군사의 제이 부주석입니다. 거기가 이제 제일 부주석이 장유샤고요. 제 주석은 군사의 주석은 중앙군사의 주석은 저기 뭐 시진핑이고 제일 부주석이 장유샤고 제이 부주석이 허웨이동입니다. 그러니까 언론 볼 때 허웨이동 부주석이 날라갔고 장성, 자, 장성민, 그러니까 장승민이죠. 한국식으로 읽으면 장생민이 장셴민이라고 영어로는 돼 있더라고요. 장셴민이 중앙군사의 부주석이 됐다. 그러면 이제 잘 저만 해도 잘 몰랐을 때는 야, 부주석은 장유사인데 그럼 장유사가 부주석 그만뒀다는 소리야? 아닙니다. 부주석이 둘이에요. 제일 부주석, 제이 부주석입니다. 그래서 이 장셴민이 허웨이동 자리 제이 부주석이 된 거예요. 근데 장셴민은 장유사와 마찬가지로 샨시 출신입니다. 중국은요, 그 지역이 굉장히 파벌이 심해요. 역사로 봐도 그렇잖아요. 지역 간에 잡아 죽일 거 아니에요. 사마천의 사기를 보면 진나라가 초나라랑 전쟁을 했을 때 승리를 하니까 하룻밤 사이에 사십만 명을 학살한 걸로 나오거든요. 군인들을. 그때 인구 사십만이면요, 지금 인구로 치면 한 팔십 배, 삼천만 명 죽인 거예요. 이삼천만 명. 그러니까 최소한 몇백만 명 죽인 거예요. 지금 인구로 치면. 시몰사를 시킨 거예요. 이번 숙청으로 푸젠파, 푸젠 clique라고 불립니다. 푸젠파. 그러니까 복건 해적파가 제거가 되고, 어, 샨시갱단, 샨시갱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실제로 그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샨시가 섬서, 섬서잖아요. 섬서성. 섬서성이 산악지역 아니에요. 그러니까 섬서 해, 사, 산적파가 승리를 한 거예요. 인민해방군을 완전히 장악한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시진핑이 중국 군부에 대해서 이때까지 해왔던 방식대로 일제 그 대규모 숙청을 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중앙군사의 부주석, 현직 부주석 날아간 게 중국 역사상 거의 최초라니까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 말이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시진핑의 군부 동심원 일 번지 복건파가 다 작살났다. 그럼 또 다른 복건파가 들어왔으면 어, 시진핑이 어, 또 군부 한번 청소해서 얼차례 한번 하나 보다 이렇게 될 텐데, 그게 아니라 그걸 장악한 게 장유샤가 대표하는, 장유샤가 샨시 갱단의 두목입니다. 섬서갱단, 섬서 산적 두목이에요. 섬서, 섬서 산적단의 두목이라고요, 장유샤가. 또 같은 장씨 아니야. 활공자에 쓰는 장씨, 장. 장유샤가 이끄는 섬서갱단의 한 명인 장생민이 들어왔어, 그 자리에. 어, 이렇게 되면 지금 평론 중에 그런 평론이 있어요. 이거는 샨시 갱단이 푸지안 해적파를 다 작살을 내고 군부를 장악한 거다. 그렇게 해석해야 된다. 네, 진핑 아재도 참 고민도 많고, 예, 고생도 많겠네요. 어, 트럼프의 말대로 정말 참 고역을 치르고 있군요. He's having a bad moment. 네, 참 고역을 치르고 있군요. 이렇게 이제 한반도와 직결돼 있는 이런 국제 정세가 이렇게 계속해서 다이내믹이 높아져가고 역동성이 높아져가면 우리한테도 뭔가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세상이 그렇더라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